그렇지. 이제 좀 사선으로 말해. 아, 이제 좀 사람같이 말고 있어.
늘었습니다.
칼날 끝까지 밀어라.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 그래, 그래, 그래 밀어야 된다고. 그렇게 해야 칼집 다 들어간다니까. 목살은 면적이 넓어서 꼭 끝까지 꼭 밀어야 돼. 자, 대각으로 놓고 이제 촘촘하게
사고
4개씩 넣나?
지금 4개 나왔어요.
4개 넣으면 사선으로 넣어야지. 사선으로. 넣을 때부터 구상을 잘 해야지.
이쪽으로
칼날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써야 돼.
간격 미쳤습니다.
가격이 미쳤다고?
예.
그냥 네가 미친 것 같은데?
간격 1초
더 들어가야 돼, 칼집이. 지금 보면은 잘 안 펼쳐지잖아. 뭔데 방금 그거. <laughs>
끝까지 미는 겁니다, 형님.
걸어라, 그렇게. 자, 내가 해볼게. 네가 칼집을 촘촘하게 잘 넣었는데 모양이 안 나온다, 이가. 자. 하, 자. 네 칼 잘 되던데, 내가 갈아가지고.
아직 장장합니다.
자, 칼집을 넣을 땐, 자, 마블링이 골고루 들어가게.
집어서 내 같은 경우 지방층부터 먼저 밀거든. 이렇게. 이게 앞날로 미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손가락 요거까지 해가지고 끝까지 해가지고 밀어주는 게 중요해. 이렇게 사이사이 칼집이 잘 들어가게 해서 이런 식으로 칼집이 꼭 깊숙하게 이렇게 벌어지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이렇게 해야 잘 들어간 거지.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잘 벌어져야 돼, 칼집을 넣었을 때는. 그래서 목살이 면적이 넓어서 처음에 칼집 넣을 때 조금 어려워. 약간 초밥 모양 같지 않냐?
참치회 같은데요?
참치 같다고? 니 참치 먹어봤나?
안 먹어봤어요.
참치 일 안 생겼다, 이씨. <laughs> 사선으로 놓을 때는 좀 길잖아. 그러니까 좀 사선으로 이렇게 놔가지고 4개 넣을 때는 칼집을 끝까지 넣어서 이런 식으로 다 사이사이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예쁘게 말아줘야지. 이런 식으로 칼집이 다 들어가게. 자, 이렇게 놓고, 그렇지. 봐봐.
댓글 투표 좀 해봐야겠네.
아, 뭔 개. 아, 진짜. 누가 보더라도 여기 훨씬 예쁘다, 이거. 요거보다는. 알겠나?
예.
어? 목살 칼집 끝.